여러분, 이거 기억하시나요? 저희 언니가, 친언니가 이걸 보고 이제 꽃을 본 거예요. 근데 이제 싹 떨어지고 나니까 형부도 그거 그거 빨리 찾아갖다 주라 이러더래요. 근데 가지고 왔는데 놀랄 일이 없잖아요. 덴드로비움은 떨어지고 그러니까 한 벌브가 나왔는데요. 그리고 거기에서 꽃이 나왔어요. 이 꽃이 참 예쁘거든요. 네. 음. 어, 그리고 왈케 교배 여전히 예쁩니다. 음. 버피오페들을 보세요. 왜? 얘가 지금 엄청나게 더 커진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더 커 보이는데. 네네네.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촉이 나오고 있고요. 더디네요. 제가 지금, 예, 시비는 하지 않고 있고요. 네네네. 다들 촉들이 저렇게 올라오고 있죠. 예, 새 촉이에요. 꽃대. <laughs> 오점난 꽃대요. 어, 얘는 효자예요. <laughs> 다 죽어가는 아이를 갖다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재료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두다가 한 번씩 밤새도록 이렇게 저면관수 해놓는 데도 있어요. 이 보세요. 볼이 얼마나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네네네, 뒤쪽으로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 새 뿌리. 그러면서 꽃대가 이렇게 돼서 잎하고 부딪혀서 제가 뒤로 돌려서요, 꽃대를. 그랬더니 이 아이가 꽃잎이 번쩍 서요. 아니 그 근데 이제 제가 찍혀서 그런 건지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이거는 어, 저 겨울 되면 이거 나타나더라고요. 개각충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이. 보이시죠? 이게 개각충이라는 아이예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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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가 꽃대가, 아니, 꽃잎이 늘어졌다가 찐덕찐덕한데, 네. 뒤에도 보면은 추추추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아, 그게 제가 이제 깍지가 있으면 한 번씩 저거 좀 쓰고, 약을 전체적으로 한 번을 안 했거든요. 약을 안 하고, 음, 비료를 지금 잘 안 주고 있고 그래요. 딕바이아나예요. 벌브차가 자체가 되게 예쁜데 아직 꽃은 그렇고요. 이 아이가 나올 때 지금, 예, 약하게 나와서 이렇게 지주를 세워 주었어요. 이 아이도 물을 안 주는 게 방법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 아이는 라비아타 루브라예요. 조금 진하죠. 그러니까 음, 뿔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네, 이 아이 제법 올라왔고요. 꽃이 피는 아이들을 꽃을 보기도 전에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공유하면서 보려고 두 벌벌씩 막 자른 거예요. 이 아이들이.
싱코엔타나리하고 바론 해피송. 음, 요 아이는 <laughs> 제가 두 번이나 떨어뜨려서 보이세요? 여기 한번 떨어뜨리고 여기 다 요 알맹이들을 다 떨어뜨려 버렸어요. 두 송이가 지금 거는 게 이제 손잡이가 짧아서 좀 자꾸 제가 실수하는 실수를. 네, 덴드로비움. 그리고 이, 이 아이가 덴드로비움이 무명이에요. 요 꽃은 안 되겠네요. 저 무명인데 요렇게 이제 올라왔어요. 올라온 아이들이 제법 있어요. 피는 대로 여러분께 자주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이제 덴드로비움 미잉이라고, 이 아이는 잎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는 애였어요. 상록성이라고. 예. 낙엽성, 상록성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안 떨어지고도 이렇게 꽃이 피면 이게 굉장히 예뻤었어요, 이 아이가. 그런데 이제 이 아이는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나고 있어요. 정말 이거 다 피면 예뻐요. 그래서 지금 앞에 꽃대도, 예, 달려있고, 이쪽에 두 번째도 꽃대가 세 개예요. 네네네. 음. 그 다음에, 예. 덴드로, 어, 어, 바뀌었어요, 얼굴이. 예. 덴드로비움 뽀미드빌 종류죠. 뽀미드빌은 이렇게 컸어요, 알맹이. 샵에 거도 커가던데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바마는, 오바마, 오크리아나 오바마는 제가 한 잎을 잘라주고 꽃 하나를 잘라주었고요. 네. 이렇게. 음, 이 아이도 집에 지금 꽃이 없어서 못 자르겠어요. 요거는 캐필리피스라고, 카틀리아 캐필리피스라서 나팔처럼 이게 립이 벌어지지 않고 예뻐서 두었거든요. 잘라주어야 되겠죠? 이 아이는 어, 싱쿠엔테나리오하고 티포 로툰다 라는 아이고요. 예. 싱쿠엔테나리오가 들어가면 음, 벌브가 요래 동글동글하고요. 예. 싱쿠엔테나리오 싱글 개체. 요거는 진짜 싱쿠엔테나리오, 예, 워크리아나, 워크리아나, 어, 싱쿠엔테나리오 싱글 개체. 어, 엄마야! 방울이 요래요. 얘가 꽃이 될까요? 벌브가 되는 것 같은 첫 꽃인데 이게. 그러면 그 다음 반에는 요 방울이 더 커지죠. 터져서, 너무 커져서 터졌네요. 음, 쇠를 저렇게 뿌리 한번 보세요. 탱탱하게 올라오고. 저 아이의 뒤쪽 벌브 였었어요. 그래서 지금 양쪽에서 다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도 무명이었었는데 가져왔더니 예, 이렇게 꽃이 피었고 여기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 어디도 있었는데 지금 어, 덴드로비움들이 몇 군데가 더 올라왔거든요. 아가베, 용설란. 베란다에서는 지금 동백이 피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안 나가요, <laughs> 밖에를. 이 아이들, 예, 이게 꽃이에요. 이 아이들이 엄청 클 거래요. 예, 요렇게 해서 커요. 음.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이게 꽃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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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예, 예, 예. 요거는 카틀레야, 예. 음. 비올레시아. 이게, 이게 수형, 요 자체 그냥 수형이 예뻐요. 근데 한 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빛이 없어서, 예, 걱정이에요. 음, 요거는 하나는 잘못됐고요. 파리시 촉낸 거예요. 음, 이 아이는 조금 잘못되어 가고 있네요. 고화가 나왔었던 것에서 이렇게 되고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에 이 아이도 보면, 예, 이렇게 촉을 또 내고 있어요. 퍼석퍼석 말랐어요. 요거는, 음, 고화를 내고 있네요. 지금은 꽃을 피워야 되는 시기인데 얘들랑 고화를 내면 어떡하니? 환타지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환타지아를 주문을 이렇게 주세요. 덴드로비움 환타지아가 되게 말 그대로 환타지아, <laughs> 판타스틱 했었는데요. 음, 지금은 어쨌든 구해도 추워서 못 보내니까요. 덴드로비움들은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열어봤을 때는 그 아이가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살 때 조금 더 애들이 힘겨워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요 아이는 하나를 잘못되고 여기서 고화가 나와서 이렇게 달려있죠. 네. 대옥. 소엽 지금 이 아이도 좀 반듯하게 세워줘야 되는데 한 벌브가 왔었, 한 촉이 왔었는데 지금 세 촉이 됐어요. 대옥이라는 아이예요. 음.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뿌리가 엄청 멋져요. <laughs> 하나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도 한 촉이 왔었는데 세 촉이 됐어요. 부악이라는 아이예요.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어, 이 아이들이 조금 더 긴 아이들이 있고 짧은 아이들이 있는데 얘는 조금 더 길고 예쁘게 잘 자랐어요. 예, 예, 예. 이렇게 요 작은 거를 떼서 보내면 음, 작죠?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은 원래 큰 게 왔었었거든요. 예. 그래서 예뻐요. 수형을 좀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는 홍청구인데요. 홍청구가 빨갛게 꽃이 펴요.
네. 그래서 그냥 그 분망에다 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놓았어요. <laughs> 물을 주어도 주어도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음, 상황입니다. 꽃도 나면서, 어, 새 벌브도 새 촉도 내고, 요거는 지금 골드스타인데, 골드스타인데, 예, 신화는 두 개를 올렸어요. 여러분들하고도 나눔 많이 했었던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 꽃대 올라옵니다. 저 아이도 어, 고아로 변하려다가 다시 꽃대로 되어가는 상황입니다. 이 아이들도 지금 잘 자라고는 있는데요. 꽃대야 꽃대야 어디 있니? 이러면서 이렇게 뿌리만 열심히 내고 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은 여름에 피었었던 아이들이라서 꽃을 기대하지는 않아요. 이 아이는 이케이터스예요. 원종호접란 이케이터스 알바. 이케이터스 제품이 제가 있잖아요. 저 작은 것이 아마빌리스는 피워줘야 되는데 안 올라오고 있어요. 아, 그냥 하얀 아마빌리스예요. 이케이터스 요 조그만한 게, 네, 십 년 정도 키우면 이렇게 커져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촉을 내고 있어요. 요 아이도 촉을 냈고요. 요 밑에 아이도 촉을 냈어요. 십 년 정도 되면은 호접들이 촉을 냅니다. 어, 호접란의 생명이 십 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죽기 전에 자기 종족을 남기고 죽기 위함인지 십 년 되면 촉을 낸다고 합니다. 어, 릴리아 카틀레아가, 어, 저한테 와서 두 촉을 냈는데 꽃은 아직 안 피었고 얘들이 제법 컸어요. 네네네. 어저께, 어저께 매화호야 찾으시는 분이 있었는데, 예, 황금호접, 네, 고아 달렸어요. 음. 반다 뿌리들 한번 보세요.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꽃을 이래. 이 아이들이 하얗게 빨갛게 피는 덴드로비움들인데 엄청 호접란처럼이나 커요. 네, 이 아이는 덴드로비움 노빌게 쿡소니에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이게 라웨시가, 라웨시, 엘도라도라고도 하는데 라웨시가 이렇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서 저희 집에서 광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라서 그렇습니다. 광량. 잘 올라오고 있죠. 예, 예쁘죠. 예, 안토시아닌이 많아서 요 종류의 그 이름을 잘 몰라요. 알았었는데 요 종류의 그 호접란들이 되게 꽃도 오래가고 잘 피고요. 그게 이제 어, 안 좋은 아이 심어놨는데 뿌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네네네네네.
지금은 하우스를 하다 보니까, 예, 요거 히타예요. 서양 쪽에 그, 어, 하우스를 지금 하다 보니까 하우스로 옮길 생각에 또 항상 빨리 됐으면, 빨리 됐으면 안 되고 있어요. 어, 언셉스를 저기 부엌에 내놨는데요. 예. 부엌이 아니고 이거는, 어, 어, 어. 그렇습니다. 그 전반적으로 저기에도 지금 내려서 물을 더 많이 줘야 되는데, 어, 어중중한 상태. 예. 지구페달리움은 꽃이 지고요. 촉을 지금 또 두 개나 내고 있고 그렇습니다. 지구페달리움은 여러분 분주를 함부로 하지 마세요. 지구페달리움은 스스로 저 아이들이 분주를 할 때, 예, 그 가운데가 이렇게 좀 썩어내고 스스로 분주를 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참 좋아요. 네. 렐리아. 이게 지금 꽃잎이 자꾸 스쳐서, 아니, 꽃잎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갈라져요. 수국이 또 꽃을 맺히는 듯 합니다. 네. 카랑코에. 소엽. 노랑, 노랑 꽃이 피는 노랑 소엽이거든요. 부산도 지금은 춥습니다. 이렇게 걸어놨는데 문을 열다가 같이 포개졌어요. 네. 아는스문 세미알바. 요거, 요거 한 두세 쪽 자른 데서 요 아이들이 나왔고요. 그게, 어, 초기, 예, 썩지 않고 있으니까 새, 예, 새로운, 음, 벌브를 하나를 더 내보내서 이 자체만으로도 귀엽고 예쁘죠. 호야들, 두메부추, 어, 일반 부추. 예. 네, 이 아이는, 음, 덴드로비움 아나스문, 예, 슈퍼붐인데 이 아이가 잘 자라지를 못했어요. 잘못돼 가지고 이제 저희가 저게 몇 개 잘라서 이렇게 심었는데, 네, 이게 이렇게 이 마디가 자라야 되는데 자라지를 못하고 짧게. 예. 예, 덴드로비움들은 지금 추위가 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 밖에 있고요. 예. 트리스 독삼도, 예, 조금 내놓고 있고요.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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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이러고. 호야가 이렇게 컸어요. 예, 요거를 이탈을 껐는데도 제법 이 열이 여기서 올라오네요. 열이 올라오네요. 네, 저거도 지금 못 돌봐주고 있고요. 소엽도. 호야가 엄청 커요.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엔더블유입니다. 이렇게 V라인 형식으로 꽃대가 두 개가 나서 예쁜 아이죠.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